안녕하세요. 코리아 요리 아트 아카데미 조재열 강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보실 텐데요. 파운드 케이크는 재료가 일 파운드씩 들어간다 해서 파운드 케이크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파운드 케이크의 조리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림화를 백 퍼센트 시켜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팬닝 양을 동일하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파운드 케이크의 요구사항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합표의 각 재료를 계량하여 재료별로 진열하세요. 총 구 분이 주어집니다. 두 번째, 반죽은 크림법으로 제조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반죽 온도는 이십삼 도를 표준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반죽의 비중을 측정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윗면을 터트리는 제품을 만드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 반죽은 전량을 사용하여 성형하셔야 됩니다. 자, 파운드 케이크의 재료로는 계란, 박력분, 설탕, 버터, 분유, 유화제, 베이킹파우더, 소금, 바닐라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파운드 케이크 안에 들어가는 유산지를 꼭 재단해 주셔야 됩니다. 이 파운드 케이크 틀 안에 들어갈 이제 종이를 재단을 해 주셔야 되는데, 시험장 가시면 요만한 종이 총 두 장을 줄 겁니다. 그래서 이 종이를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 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준 후에 파운드 케이크의 높이를 맞춰주십니다. 그 후에 그대로 쓸어져서 여기 있는 여기 높이도 똑같이 맞춰주신 후에 똑같이 맞춰주신 후에 먼저 아랫면을 그려줍니다. 아랫면을 그려주고 이쪽, 이쪽 높이도 맞춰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쓸어주고 높이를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쓸어주신 다음에 이쪽 높이도 맞춰주시면 이제 그림은 다 그렸고, 이제 이 친구를 여기 라인대로 한번, 여기 라인대로 한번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여기 라인에 대해서 여기에 연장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연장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라인 그대로 잘라주시되 지금 여기 가로지르는 이 선보다 조금 더 위쪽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자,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 틀 안에 넣으실 때 이 가운데 있는 녀석을 사이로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하셔서 안에다가 넣으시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앞으로 하나, 뒤로 하나 해서 이 안쪽에 이렇게 넣으신 후에 이렇게 총 네 개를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버터를 믹싱기를 이용해서 풀어주고 순서에 맞게 재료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자, 먼저 믹싱기 안에 버터를, 버터를 넣고 기계를 이용해서 고속으로 믹싱을 해줍니다. 자, 버터가 충분히 풀렸으면 설탕, 소금, 유화제를 한 번에 넣어줍니다. 자, 버터에 설탕이 충분히 섞이면 계란을 약 세 번에서 네 번 정도에 나누어 넣어줍니다. 자, 처음에 들어간 계란이 충분히 섞이면 계란을 또 한번 나누어 넣어줍니다. 자, 반죽을 손에 살짝 묻혀서 문질러 봤을 때 설탕, 소금이 아무것도 안 만져질 때까지 믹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믹싱이 다 된 반죽에 모든 가루분들을 채로 쳐서 넣어주신 다음에 한번 힘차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가루분을 섞어주실 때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대가면서 벽에다가 눌러가면서 바닥에다가 눌러가면서 최대한 파운드 케이크는 많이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반죽을 섞어주실 때 완료점은 이렇게 색이 전보다 살짝 연해져 있고요. 반죽이 이렇게 약간 매끈해질 때까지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루가 매끈하게 다 섞인 반죽을 이렇게 작은 소보를 이용해서 이 팬에다가 옮겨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항상 넣으실 때는 항상 똑같은 양을 네 개에 나누어 담아 주셔야 됩니다.
자, 평탄화 작업을 해주실 때는 가운데부터 주걱을 넣어서 종이가 물리지 않게 꾹 눌러가면서 옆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반대 방향도 똑같은 요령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운데가 U자의 형태, 가운데를 오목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동일한 방법으로 나머지 나누어 담아주셨던 반죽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평탄화가 다 된 이제 파운드 케이크를 오븐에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불 이백 도, 아랫불 백칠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 약 십오 분 정도 구우시다가 윗면에 칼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앞에까지 꺼내 오신 후에 식용유를 묻힌 칼을 이용해서 윗면에서부터 칼집을 한번 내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다 칼집을 넣어주신 후에 위에 불을 삼십 도 정도 떨어뜨려서 위에 불 백칠십, 아래 불 백칠십 도로 약 사십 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파운드 케이크가 다 구워졌는데요. 한번 오븐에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운드 케이크는 이 터진 부분에 색이 날 때까지 구워주시면 되고요. 어, 윗면이 이렇게 이쁘게 터지고 이렇게 터진 상태에서 타공팬에 올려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파운드 케이크의 조리 포인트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크림화를 백 퍼센트 시켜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팬닝을 동일하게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저와 함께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어려우셨다면 영상 한 번 더 돌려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